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조금 충격적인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. 그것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 두 단어의 결합, 그것과 관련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청년이라는 말이 있지요? 그런데 우리에게 있어서는 청년이라는 말이 좀 가슴 아픈 말이 되고 있기는 한데요. 예를 든다면 청년 실업 이런 것처럼요. 그런데 오늘은 그 청년과 또 다른 단어를 연결하는 사회 현상에 대해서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. 그건 뭐냐면은 청년이라는 단어와 치매라는 단어가 합해지고 있다는 겁니다. 청년과 치매가 합해지면 뭐가 될까요? 네, 청년 치매가 됩니다. 참 어색한 단어죠? 왜냐? 치매 하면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있잖아요. 노인성 질환, 나이 먹으신 분들이 걸리는 질환, 즉 노환의 일종이라는 게 치매라는 것. 그게 우리들의 상식 아닙니까? 그런데 말입니다. 노인들만 걸리고 노인들이 마지막에 그 고통스럽게 치매에 걸려서 세상을 등지기도 한다는 그 가슴 아픈 사연들을 우리가 접하고 있고, 그래서 때로는 유력 정치인들조차 그 치매에 걸렸다는 논란과 가짜 뉴스가 나오기도 하는데, 그분들이 다 나이 드신 정치인들입니까? 그래서 우리는 치매는 노인들에게 해당되어지는 질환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머릿속에 간직하고 있는데, 청년 실업이 아닌 청년 치매라니요. 저는 이에 대해서 좀 실질적이고
이 대한민국에서 지금 늘 푸른 소나무와도 같아야 할 청춘들에게 청년 치매가 엄습하고 있습니다.